설날 지나고 아침에 혹시나 좀 더 딸 게 있나 싶어서 서울 가져갈 거를 따고 있습니다. 몇 가지 보고 선물로 맛보시라고 드릴 것들을 따고 있습니다. 아침에 따서 공선장에 보내줬으면 됐는데 놓쳤는 것들. 오이 오늘 햇빛이 좀 나네요. 이게 오이꽃입니다. 이게 오이순. 요놈이 계속 자라면 일주일에 한 번씩 이 칸에서 옆 칸으로 순 돌리기를 해줘야 됩니다.